삼겹살 파티! 이렇게 삼겹살도 이런 판에 먹는구나. 요래요.
커피 내기 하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노래 좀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저희 몸 좀 지지러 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찜질방에 왔어요. 굉장히 배고픈 상태인데 어떠세요?
아, 저는 살짝 가라앉았어요.
그래서 저는 많이 먹을 준비도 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가볼까요? 여기 뭐가 많았으면 좋겠는데 제 엉덩이에 저거 뭐니?
어, 설현이다, 설현.
손 꺼내줘야지.
저희 무인이라서 굳이 여자인 걸 밝힐 필요가 없어요.
를 누르고 선택 완료를 눌러주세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어쩔 수 없어. 아, 나도 모르겠구나.
아이씨 카드를 화면의 그림과 같이 카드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네.
모바일 카드는 카드 리더 결제 진행 중입니다.
성결이요.
절대로 카드를 빼지 마세요.
네.
맞춰보라 하고 싶어. 얘 빨간색 같은지 파란색 같은지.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신용카드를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찜질방 교환권과
우와.
우와.
라카키를 꺼내주세요. 나가실 때 라카키를 반납하셔야 보증금이 환불됩니다.
어머머. 나는?
나는 아무래도 백수.
얘는?
배우?
완전 추천방이잖아.
키오스크가 있다.
네, 들어가실게요.
네.
갑니다. 아니, 입인 줄 알고 눌렀는데.
미쳤나요?
미안해요.
응, 알겠어요. 그래도 잘 찾네요.
개웃겨.
매실차를 일단 사. 너 뭐 먹고 싶다고? 오늘은 라면 감성 아니지?
어, 비빔국수 먹어야지.
음, 오늘은 라면은 안 먹고 이렇게 삶은 계란은 좀 먹으려고 지금 나가서 붓기를 싹 빼고
네. 다시 부어볼게요.
다시 부어보자고요.
<laughs> 붓기를 싹 뺀 다음에 부어볼게요. 음, 여러분들은 저희 찜질하는 거 관심 없으시죠?
그러니까 끌게요, 이제.
<laughs> 안녕.
네, 찜질, 뭐 이렇게 찜질 오래 해, 빨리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죠? 아무튼 끌게요.
아, 배고프다.
음, 맥반석 계란 먹을 거야?
한 입만 할게. 한 입은 줄 수 있잖아.
안 먹어? 아, 오케이. 그럼 세 개만 산다.
한강라면 하나 할까요? 그러면은 진순 할까? 진순? 오랜만에?
진순이도 괜찮아. 먹을 거야?
한 입은 먹을 것 같은데?
진짜 안 먹어?
그러면 우리 진순 먹을지 틈새 먹을지 추천해줘.
사장님, 저희 맥반석 계란 세 개랑요. 매실 하나랑 한강라면 진순 하나요.
절묘해. 이렇게 잡혀서 도둑으로 그래.
뭐야 이거?
도둑질하는 물건입니다.
맵다 매워. 아, 이거 멋지다.
<laughs> 해줄까?
어, 좀 해줄래?
응.
나 하면 이상할 것 같아. 진짜 도둑 같을 듯. 수건 길이 부족한 거 아니야? <laughs> 내 부산에서 인정받았거든.
되도록?
어.
괜찮지 않아요?
이게 나? 내가 해줄까? 휘수야, 내가 해줄까?
아니. 얼른 한 입 드셔보세요.
덜 익었어.
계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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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음.
고기 맛있겠지?
음.
음이야?
음. 계란도 되게 맛있네.
음. 배고프신 거 아니세요? <laughs>
아니, 야들야들한데?
그래? 유봉인 들고 와서 나오질 않냐?
내가 불러올게.
응.
우와, 기대된다. 삼겹살 파티.
비빔국수, 장어, 공깃밥 두 개.
네.
된장찌개.
네. 사이다도 하나만요.
맛있겠다요, 맛있겠다요. 우와. 와, 근데 수치 되게 좋아 보여.
응, 응.
기름 싹 빼보자고요.
먹고 우리 기름도 빼러 가자.
우리 기름도 빼고. 나는 근데 오늘은 많이 안 먹을 거야.
왜?
그냥 관리하려고. 그래서 그 삼겹살 위주로 먹게.
앞접시 줄까?
네.
장어는 그냥 구우면 돼요?
어, 이따가 요거 판을 옆에다 놔드릴 테니까 네. 드시고 요거 감사합니다.
오, 네. 장어 추가.
휘수 몸보신을 위해 시켰어요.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다는데. <laughs> 나를, 나를, 나를 위해 삼백 그램을 시킴.
아, 좋아. 먹어보는 거지. 어. 와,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보여드려줘.
아, 내 계획과 달라지겠는데, 이게? 너 왜 자꾸 웃음 참아? <laughs> 와, 근데 이렇게 삼겹살도 이런 판에 먹는구나.
그렇지. 아, 기술. <laughs> 아, 고깃집 사장님한테도 인정받아?
아니, 기수 고깃집 사장님들이 한두 번 칭찬하는 게 아니다? 복 받은 줄 알라 그랬어. 이렇게 고기를 잘 굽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게.
오, 진짜 그 정도야.
레스팅. 색깔이요. 요래요. 소금 없이. 어우.
연기 글로 간다.
음.
미인한테 가는 거잖아, 연기는 원래.
왜?
그런 말 못 들어봤어?
처음 들어요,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어, 미인한테 연기가 간다는 말 못 들어봤어?
응.
일도 못 들어봤는데?
나도 처음 듣는데?
어, 진짜?
언니 많이 들었나 보다.
아니, 나한테는 어쩐지 연기가 안 오더라고. <laughs>
그런 말 있다고?
어. 어, 진짜?
응.
들어본 사람? <laughs> 나만 들어봤어?
경상도 그건가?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얘들아,
음.
너무 고소해.
음. 이렇게 구매한 김치 오랜만이야.
과시하네.
그러게.
맛있는 김치 먹는다는 거지. 너 김치, 얘 김치 부심 쩔어.
닥쳐.
<laughs>
나? 내 김치도 아니면서.
그니까 김치 부심 쩔어.
<laughs> 서설 엄마 김치 부심.
하나 싸줘봐봐, 봉이. 대표의, 대표의 사랑으로.
뭐 넣어드려요?
제가 쌈을 안 싸 먹어. 쌈 원래 안 먹어.
저나 먹으래요.
<laughs> 너나 먹으래. 나대지 말고.
깻잎 대주네.
착각하지 마. 깻잎 떼줬다고.
안 해.
<laughs> 쟤, 쟤 왜 이렇게 됐어?
이제 휘수바락이라 그래.
<laughs> 쟤 좀 무뚝뚝해졌네. 러블리하더니.
음. 겉바속촉 미쳤는데? 너 방금 겁나 쩍쩍거렸다.
<laughs>
대박이다.
달인 비빔국수. 허, 여러분, 이게 생활의 달인에 나온 비빔국수인 것 같아요.
음.
도도동. 와우. 오케이. 와우. 아, 얼마 전에 먹었던 그 작업실에서 먹은 보쌈 개맛없는 국수 생각난다.
그 진짜 맛없었는데. 미친. 보셨나? 못 보셨다. <laughs>
조금만. 그냥 비빔국수인가 보다.
양념이 맛있어요. 맵고. 근데 제가 좀 더 새콤달콤한 걸 좋아하거든요.
장어 들어가요. 어, 매워.
응.
뭐 청양 고춧가루가 들어갔든 뭐가 들어갔네. 야, 나 매워서 못 먹겠다.
내가 다 먹어야 돼? <laughs> 아무래도 그런 거지.
좀만 기다려봐. 음. 땀 빼고 싶다.
나도.
먹을 만큼 먹었구만.
어, 아직.
<laughs> 미안, 미안. 와, 장어를 한번 먹어볼까요?
아이씨, 껍질.
오늘 태토녀네.
오.
아, 까비. 아, 좋네.
찌개 드려요? 옮겨줘?
어, 예, 예.
너 안 먹을 거야?
먹지? 야, 근데 일로 좀 옮겨게.
오케이.
근데
왜? 뚱해.
응, 뚱해.
왜 뚱해?
뚱해.
왜 뚱해?
다정하게 말해줘.
내 추구미잖아.
뭐가?
시크함.
언제부터?
다정하지만 무심한 게 나는 시크한 거라고 생각하거든.
넌 뭔데?
뭐나?
넌 어떤 스타일이야?
난 질펀한 <laughs> 스타일.
제일 뻔한 스타일이라고?
이 언니 오늘 왜 이래?
나 시크한 스타일이냐고?
어.
아니지. 난 무심하지 않잖아. 무심해, 혹시?
너 되게 무심한 스타일이잖아.
<laughs> 개웃겨.
나 무심해?
어, 어, 어.
언니 꽤 무심한 편이긴 하다.
꽤 무심하지.
어, 진짜?
어, 어.
사람들은 몰라.
사람들이 몰라.
사람들은 몰라.
난 너네한테 제일 관심 있어.
<laughs> 어, 다른 사람들 불쌍해.
그니까.
근데 불쌍해 할 사람이 없어.
그건 그래.
아, 그래?
그긴 해.
관심 있는 사람이.
난 너네한테 제일 관심 있어.
<laughs> 아, 그래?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럼.
어?
그래야지, 그럼.
그래야지, 그럼.
무심한 건 무심한 거고.
나의 최대치를 보고 있어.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장어 좀 먹게.
기다려보세요, 아가씨.
어떻게 만들어 먹는 걸까?
제가 해드릴게요, 그럼.
오오오, 좋아요.
소스 더 주세요.
믿음직해. 먹어도 되겠지?
뭐? 생강? 아니, 장어 내가 먹, 먹기 좋게 하고 있잖아.
아니, 이거. 어, 가만히 있을게.
네. 어떻게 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일단 첫 입은 지금 그렇게 배가 안 차셨잖아요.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게 껍질이 없는 부위로 드릴까 하다가 그래도 껍질의 바삭함과 그리고 속살의 부드러움을 한 번에 즐기실 수 있도록 껍질이 있는 친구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소금만 찍어서 드셔보실게요. 그래서 호호 불어서 드-, 일단 이렇게만 드셔보실게요. 너무 뜨거우시구나.
음, 맛있어요.
어떠세요? 네, 이 다음은 이제 좀 더 다채로운 풍미 즐기실 수 있게 제가 쌈을 하나 싸드릴 거예요. 이번에 들어가는 장어는 껍질 없는 부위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녹아내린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즐겨주시면 돼요. 우리 손님분 마늘 드실 수 있으시죠?
네.
마늘은 근데 넣지 않을 거예요. <laughs> 네, 이 장어의 비린내를 없애주고 감초 역할을 하는 생강 넣어드립니다. 이렇게 살짝 매운 소스예요. 매운 거 좋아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충분하게 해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제가 너무 손으로 쪼물딱거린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친절하셔서. 은하의 한입 카세 같네요. 한입 카세.
한입 가세요. 한입 한입 정성을 다합니다. 자,
음.
어때요? 맛있어요?
음.
자, 방금 드신 부위는 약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다음에 이거 얹어 드릴 거예요.
참기름을 찍은 건가요?
네, 참기름 얹었습니다. 드셔보세요.
음. 음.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음,
의외로 그 소금과 참기름이 생각보다 나았어요.
네. 그렇죠.
네.
저희가 괜히 그렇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기하네요.
네, 사실 이렇게 숯불에 장어 구워서 참기름이랑 같이 페어링하는 데는 많이 없거든요.
음. <laughs>
자, 우리 대표님,
네.
제가 이번에 더 맛있게 구워드릴 거예요.
네. 내가 리뷰 쓰면 이렇게 쓸 것 같아. 되게 맛있어요. 친절하고. 근데 사장님이 말이 좀 많아요. <laughs>
강철 껍질 생각났어.
어?
아니, 나 깜짝 놀랐어.
진심 뭔가 중학생 된 기분이었어. <laughs> 뭔지 알아? 중학생들, 중학생 정도에는 그런 장난 치잖아. 한 이십 년은 회춘한 줄.
젊어진 느낌? <laughs> 아니, 나, 나 얼마나 놀랬겠니?
<laughs> 정확히 타격했거든.
어땠어?
어, 새로웠어.
음. 어때? 좀 더 친해진 기분이 들어?
어. 근데 그렇게 이제 만져볼 일이 없으니까 사실상. <laughs> 친구끼리도 <laughs> 인사하는 것도 아니고. 코너 한번 때릴까요? <laughs> 코너 한번 때리러 가시죠.
뭐, 먹, 뭐, 뭐 때리지? 음악?
<laughs> 뭐 먹을까? 몰라. 습관적으로.
<laughs> 파블로프의 개처럼.
뭐 먹까?
엣지 플러스.
Let's go.
뭐 부를 거예요?
아, 뭐 불러야 되냐. 오랜만이다.
Breakaway 불러줘요.
그래.
키 안 낮춰도 돼요?
<laughs> 몰라요. 제 키, 제 키가 어떤지.
휘마마.
사랑을 내게 돌려줘.
잘하는데?
Break away, no I can't wait. 내가 널 보내줄게 편하게 사람처럼. 아,
뭐 부르실 거예요?
저요? 뭐 부를까요? 어... 밑에 내려 약간
팔십육 점.
씨, 왜 팔십육 점밖에 안 줘?
몇 점 원했는데?
구십육 점 정도? <clears throat> 뭐 바로 시작하자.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있을 때면 부드럽고 약해지는 마음. 야, 좀 흥나는 거 불러보자.
뭐?
요즘 노래 부르자 우리.
아,
팔십삼 점? 내가 헐스보다 낫다고? 야, 안 돼, 안 돼.
와, 진심 부를 거 없네.
와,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옮긴 거야?
아, 노래방 안 다녀봤구나.
우리 노래방 안 다니지.
뭐, 난 노래방 다니고.
다니긴 하잖아.
저 가질 수 없는 음악 부르겠습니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노래 좀 하시네요.
어? 아, 잠깐만, 야. 이렇게 되면은 자존심 싸움이지.
커피 내기 하자.
아,
헉! 그러면 다시 한 곡씩 정해서?
아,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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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씨, 그러면은 또 너무 뻔한 곡 불러야 돼.
뻔한 게 뭔데?
다만세 같은 거.
해,
그런 게 잘 나와?
나 다만세 잘 나와.
해봐봐.
누나 해볼게.
오케이.
어.
눈앞에선 우리의 거친 길은 닿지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조용! 뿌뿌.
이 느낌 이대로 이대로
않게 나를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정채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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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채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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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역시, 역시 하는구나.
아, 아 마지막에 이 멜로디를 따라갔어야 되는데 제가 구십 점,
아.
과연?
구십 점.
맛이 또 불러야 점수가 많이 나올 끼래요. 힘내래요.
아니 왜 이렇게 점수가 짜?
응, 작아 여기가.
좀 짜다. 나 그럼 이따 기회 한 번만 더 줘.
아, 나 어떡하냐?
봐서.
그럼 가위가위보 하, 해서 하자.
기회 한 번 더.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아, 근데 무슨 곡으로 도전해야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커피, 커피 가족들 것까지 사주는 거야.
아, 집안,
뭔 소리야?
어.
집안에 계신 분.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아, 뭐 부르냐.
허시네로 가.
허씨네, 내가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
야, 에프티 아일랜드.
아, 그래, 그래.
사랑앓이, 사랑앓이.
괜찮다, 괜찮다.
알겠어.
그리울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람, 잊으려 하고 지우려 하면 더 많이 생각나는 사람, 그 사람 하고 가슴에
좋아, 좋아. 어, 너무 좋아. 야, 완전 에프티 아일랜드야.
하고
손톱 봐. 나 이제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기다림을 앓고 있다고. 내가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다 바쳐서 사랑할 사람, 내게는 눈물만 주고 간 사람.
슴다박.
내가 이 노래 잘 모르네, 박자를.
알지, 원래 기타리스트.
어.
아, 두근두근두근.
아!
가수 아닌가 모르겠으라.
아, 속상해.
제목으로 곡을 검색하면
어, 어렵다, 여기. 아, 얘 칠십 점대 넣어야 되는데. 뭐야, 뭐야, 뭔 노래 있어?
박하사탕이래.
아.
빈 하늘만이 아름다웠네.
아, 얘가 제일 잘 나올 것 같아.
그 하늘마저 두려움에 떨고 있어.
등지고 부르는 거 봐.
어?
등지고 부르는 거 봐.
열어줘 제발 다시.
아니, 겁나 긴지.
너무 아닌겨.
와!
억수로 잘하네.
<laughs> 얘가 졌다. 빰빰.
구십팔 점? 안 돼! 이번, 이번에 성공해, 성공.
어쩌라고. 아니야.
안 할 거야?
어, 너 먼저 해.
내가 먼저 하라고? 그럼 할 거야?
어, 어.
어떤 노래를 해야 잘 나오는 거야?
네가 정확히 아는 걸 해.
아까도 정확히 안 거야. <laughs>
그러면 재대결 하는 김에 각자 골라준 노래 하게 할래?
그래. 좋아, 좋아.
비밀번호 사팔육 어때?
아, 그럴까?
어.
아, 어떨 것 같아? 휘수 줄까? 비밀번호 사팔육?
어, 주자.
아, 근데 휘수 잘할 것 같아.
나 이것도 근데 박자를 몰라. 일단 해, 할게.
오케이, 오케이.
배우고 할 줄 아는
야, 밖에 사람들이 웃어. <laughs> 어, 다 했구나. 완곡했구나.
안, 안 끊어지더라. 아씨!
더 높아졌잖아.
가수 아닌가 모르겠으라.
팔십칠 점. 노래 정하셨어요?
저 이브의 경고 해볼까 봐요.
아, 좋아. 좋아!
야, 제발 신이자. 아, 그러면 내가 너무 어려워진다. 구십 점 넘어야 돼. 아, 괜찮아, 은하야. 지면 지는 거야.
Let's go!
그냥 떠나버릴 거야. 초딩들이 다 우리 구경하고 갔어. 밖에 이랬는데 나, 나갔는 노래 졸라 크게 들리는 거야.
방음이 하나도 안 되는 거야?
노래 좀 하시네요.
와!
아, 또 일 점 차이야. 개빡쳐 진짜. 또 일 점 차이로 졌어. 아씨, 개빡쳐. 아씨, 빨리 가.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저희는 세신을 하고 나왔어요.
호또.
<laughs> 저희가 노래방에서 나오는데요. 글쎄 어떤 분이 알아보신 거예요.
아니, 아가씨 이리 와봐요 이러길래.
어. 아가씨 일로 와보세요. 예뻤어 이렇게 하시는 거야.
<laughs> 그니까 대박이야.
혹시 저희 노래 부르는 거 밖에 다 들리나요? 일단 네.
<laughs> 그러고 바깥으로 나가는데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다 쳐다봤어.
어.
모세기적처럼. 아, 너무
진짜로 우리를 따라왔어, 시선이.
너무 쪽팔려.
너무 부끄러웠어요. 정말로.
어쨌든 저희는 이제 커피 한 잔 하러 갈 거예요.
만 칠천오백 원이요?
역시 수에 강하셔.